견스튜디오.
자, 앉으세요, 두 분. 듣자니 결혼 날짜를 잡으신다고.
네네.
좋죠, 좋죠. 결혼 날짜 좋죠.
아.
결혼수는 26년에 들어오시는데.
예? 26년에 들어온다고요?
아, 이게 저희가 지금 마결을 하려고 그러는 거라 진짜
아, 네네.
네.
사주 그게 아니라 예예예.
이게 <laughs>
아, 네. <laughs>
네,
아, 네네네.
아, 네.
예. 약간 갑자기 빨간 약을 주시면은 살짝
이거 2년을 더. 2 년을 더.
<laughs> 이번 달 중에 제일 길한 달을 한번 잡아볼게요.
예예. <laughs> 아, 네네네.
근데 이게 그 날짜가 궁금한 게 사주에서 막 결혼 날짜 잡잖아요. 이유가 있나요?
운이 길한 달이 있고 길하지 않은 날도 있고 좀 약간 사고수가 있는 날, 그런 악재가 겹치면 안 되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래서 겹치지 않는 날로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일단 괜찮은 날이 제일 빠른 게 2월 5일 어떠신가요?
2월 5일이요?
아니면은 14일.
발렌타인데이인데 거기?
아, 발렌타인데이구나.
<laughs>
저는 이제 한자만 보고 말씀드린 거라서.
아, 네네네네.
<laughs>
아.
아, 이게 사주에서도 이게 발렌타인데이가 이게.
<laughs>
2월 5일 아니면은 14일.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 5일. 혹시 근데 저희 둘이 궁합이 좀 괜찮게 맞나요?
일단 만식님이 돈을 잘 버시기 때문에 자희님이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laughs> 능력은 괜찮다.
네, 그리고 이제
지갑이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되게
에이, 또 말을 그렇게 하면 섭하죠.
아, 네네네네.
같이 어디 다니기 좋다 이런 뜻이죠.
네네.
어디 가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아, 그쵸, 아무래도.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 자희님은 또 남자를 이렇게 탁 홀리는 재주가 있대요.
보이는 거는 뭐 이놈 새끼가 더 많은데 이게 제가 많은 게 맞나요?
저는 <laughs> 예?
생각보다 만식님은 주변에 여자가 없어요.
<laughs> 아, 그래서 자꾸 만들고 다니는구나. 아, 오케이.
이제 만식님이 좀 더 활발하게 자희님의 이제 숨겨진 면모들을 잘 이끌어내 주실 수 있는 사주예요. 자희님이 지금 보기에도 그렇지만 고요한 숲 같아요. 근데 이제 만식님은 조금 시끄러운 화산 같아요.
화상이요?
예?
화산.
아, 화산!
화산.
<laughs>
화상 말고 화산.
네, 화산.
으이구, 화상, 으이구.
많이.
<laughs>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서는 좋은 거랑 안 좋은 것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 아무 문제 없어요.
제가 왜 이 사람을 좀 알아야 돼서.
어떤 물건이나 물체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보는 눈이 탁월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사업하셔도 되게 잘하실 듯해요. 만식님이랑 자희님 만약에 결혼한다 치면은 이득을 보는 건 만식님이에요. 왜냐면 진짜 자희님이 남편이 생기면 그 남편이 대성할 사주라서.
어.
네.
새끼 이제 알겠어?
그리고
아, 네.
어. 아, 네네.
<laughs> 다만 이제 한 가지 안 좋은 점이라면 자희님이 약간 땅굴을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스타일. 내 안에 화를 조금 축적시키는 게 있으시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스트레스로 나중에 좀 크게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스트레스는 옆에 만식님한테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한테 감정을 버리면 된다?
<laughs> 아이 또 언제 감정을 버리라고 했어요.
그럼 좀 괜찮은 건가요? 네네.
같이 놀면서 스트레스 풀면 되죠.
아, 네네네.
아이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나중에 다른 궁합도 보러 오세요.
네.
넹.
잠시만 자희야, 이거만 보내고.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거 내일 참여할 위원들 마크 닉네임만 잠깐 보낼게요 여러분들.
오, 뭐야.
죄송합니다.
오, 설명을 해줘. 내가 이거 말했거든.
바로 보내드려야 돼서 잠깐만요.
말할 때 그냥 뭐 하고 있다, 뭐 해야 된다 말하라 그랬거든. 아우, 좋은데? 오빠 방금?
뭐가?
너무 좋은데?
살짝 머리가 하얘졌어.
그럼 이리 와. 공기조식 하는 데가 있어. 어, 누구 있다. 여기 뭐야? 둘이 데이트해?
여기가 왜 옹기조식?
중력아, 너 성파이님이랑 맨손 싸움 하자 그랬는데
네 누나. 그냥 칼로 썰었는데? 알콩달콩한 거 아님?
성파이님이 그러고 화났다는데 풀어줬어?
아이 그럼 누나 그것도 다 추억이야. 아름다운.
어떻게 생각해?
좋네. 난 저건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야.
오빠과 아씨 새끼들이 진짜.
이 사람이 각인되잖아. 흥미가 가지면서 뭐 호감이 생기지 않을까?
그치.
그치.
심지어 죽이고 돈 들고 튀려고 했다고?
물론 그런 생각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돌려주긴 했으니까.
미안, 난 저런 사람은 아니야 자희야. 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저렇게까지는 안 해.
아니. 형 부럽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성파이님한테? 이 눈치 없는 버러지 새끼야?
<laughs>
너만 재밌으면 다야 이 새끼야? 좋은 기억으로 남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파이가 봐봐.
네가 뭘 알아?
평소에 응.
네가 뭘 아냐고. 네가 왜 대변해 파이님 마음을. 네가 뭔데.
아니
사람이 기분이 나쁘다는데 네가 뭔데 이 새끼야.
이게
분위기 파악을 하고 주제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 될 거 아니야. 뭐가 그렇게 즐거운데 이 자식아.
내가 미안하다 파이야.
그래 보고 말해.
사과할게. 응. 파이야 미안하다.
어.
누나 이제 잘 해결된 것 같아요.
그래 같이 재밌어야지 중력아.
응.
좋았어.
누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잘 대해줄 수 있을까?
응. 만식 오빠가 알려줄 거야.
형 어떻게 해야 자상한 이미지, 친근한 그런 이미지를 만들 수 있을까?
오답노트.
아, 오답노트.
몸 아프다는 거 이야기하지 말고, 밥 먹을 때 도망하지 말고 시청자랑 그 시간 소통을 하고, 그리고 물 들어가나 화장실 갈 때 장시간으로 비우지 말고.
아니 형 목줄 잡혀있어?
예?
누가 협박해? 형 대체 무슨 삶을 살고 있는 거야?
중력캠 어느 정도 호감이 있는 거임?
아니, 중력이 좀 괜찮아지나 싶으면은 제가 뉴걸만 보면 미쳐 날뛰더라고요.
<laughs> 야, 중력 일어나봐. 여기 앉아.
아니, 뉴걸만 보면 미쳐 날뛰어가지고 애가.
마음만 안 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치. 아니 그 길 가는 분들 뭐 그냥 말씀 걸고 그러니까 메이드 카페 가서 그냥 웃고 떠드는 거 그게 끝인데 그냥.
그냥 네, 네.
그것도 무한하게 아 정색하고 있을 순 없으니까 딱 웃어주고.
근데 나는 자희야 그런 느낌이야. 내가 너한테 푹 빠지는 순간 너가 좀 피곤하고 그럴까봐 어떻게든 내 마음을 좀 어느 정도 상쇄시키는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있어. 나는 한 명한테 빠지는 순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형이 제대로 말했네. 나도
자희야. 이건 진심이야. 진짜로.
진심이야. 그치.
그치?
집착한다는 게 뭐야?
야, 네가 뭐 누구를 만나도 남자랑 얘기해도 짜증나고 집착한다 이거지 엄청.
맞아. 가끔 다른 남자랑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것도 열받아.
심하게.
그게 싫으면서 메이드 카페 가서 <laughs> 매도 들으면서 실실거리고 있어?
정확히 말할게 자희야. 나 진짜 오랜만에 갔어. 자희 나 거의 2주 만에 갔을 거야.
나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아. 근데 오빠가 약간 좋아하는 사람들 보이면 나오는 그 바이브가 있어.
그럼 됐어. 난 그러면
예를 들어 파이님 뭐 식사하셨어요?
네?
나
밥은?
아, 밥 먹었어요.
아, 귀엽네.
아니 형 파인 안 된다.
예? 자는
뭐 이런 게 저는 뭐 메이드 카페, 뉴걸 찾기 아무렇지 않습니다.
파인 안 된다. 응.
즐길게 그럼.
아니 근데 누나 나 궁금한 거 있어.
뭔데?
메이드 카페 가도 된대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매도 듣고 귀에서 막 로션 바르는 소리 들은 다음에 얼굴에 막 그림 쓰는 거 이런 거 봤단 말이야. 그 뒤에 뭐라 하는 그건 어떻게 생각해?
그 뒤에 뭐라 했는데? 파이님이?
근데 좋았어? 이러던데?
물어보는 거지 좋았냐고. 그리고 이거는 네가 이거를 뭐야 왜 보내놓고서 나한테 좋았냐고 이렇게 눈치 보게 만들지가 아니라 네가 기분이 좋아야 돼.
그냥 물어본 거야? 어어.
기껏 보냈지만 나는 기껏 거기에 갔던 네가 줄곧 신경이 쓰였다.
그런 뜻이었어?
난 좋았어.
나도 좋았어.
난 재밌었어.
나도 솔직히 신박했어.
그러니까 난 좋았다는 게
나도 좋아서 나 돈 쓰겄어 나도.
시청자분들이 미션 준 건 어쩔 수 없으니까 해당 보여달라고 하는데 어떡해.
미션 뭐 줬는데?
메이드 카페 가면 한 개! 막 그런 거 거니까.
한 개.
아니 한 개도 소중해 나는 진짜. 어?
자희님, 저거 미션 메이드 카페 끝나고 나서 걸린 거예요.
어. 응. 개새끼야.
미션 걸린 척 하려고.
새끼야.
뭐 중력캠 방송에서 이렇게 뭔가 메이드 카페라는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한번 구경시켜달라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싶어. 왜냐면 중력캠 같은 경우에는 좀 늦게 들어왔으니까 서버를.
맞아. 나는 좀 즐길 건 또 즐겨봐야지.
난 그렇게 생각을 해.
이게 너무 막 안 좋게 생각.
중력아, 너 평소에는 뉴걸 찾아다니면서 여자친구 하자 그러고 자기야 이러잖아.
근데 그건 <laughs> 아니 근데 그건 진짜 오해야.
자기야?
아니 감옥에 갇혔는데 여성분이 있는 거임. 근데 또 역캠분이야. 옆에 가가지고 돈가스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돈가스 좋아한대. 그럼 우리 오늘부터 1일 이래가지고 그렇게 자기가 된 거지.
미안한데 자희야.
왜?
내 자기는 깨박이밖에 없어.
내가 지금 내가 들은 자기가 지금 수백 명인데 새끼야!
알잖아. 타요도 있어. 미안.
그치.
지금 일부러 추만 말하는 거야 지금?
나는 만식이 형 이해해.
그 자기라는 그 단어 자체가 나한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 왜? 쉽게 말할 수 있는 거니까. 난 너한테 자기야라고 한 적 있어, 자기야? 없어. 뭐 장난식으로 딱 한 번 정도는 해봤겠지. 근데 내가 너 만날 때마다 자기야 이렇게 해?
아니, 안 해.
왜? 넌 쉬운 사람이 아니니까.
존중하는 거지.
나한테서.
존중하는 거지. 리스펙이야 리스펙.
그래서 그래. 나 너한테 그렇게 한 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 개인적으로. 왜?
자기야가 또 요즘은 남자들끼리도 가끔 해. 그치 자기야?
자기야.
그래 뭐 이게 뭐 어때서.
그래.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